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이십칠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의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 속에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음, 쇼펜하우어라는 학자가 있었어요. 그 사람은 매우 의심이 많은 사람이었다고 해요. 먹고 탈이 날까봐 다른 사람이 해주는 음식은 아예 먹지도 않았다고 해요. 또 눈썹이나 다른 곳을 밀까봐 이발소에 가지 않았다는 말도 있습니다. 밤에 잠을 잘 때도 칼을 품에 품고 잤다고 해요. 도둑이 들면 방어를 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세상을 일찍 떠났어요. 사람들 말에 의하면 의심이 너무나 많아서 오래 살기가 힘들었던 게 아닐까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믿음이 적다는 이유로 주님께 책망을 받습니다. 간질에 걸린 아이를 고치지 못했거든요. 어느 날 한 사람이 예수께 찾아와서 무릎 꿇고 말했어요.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아멘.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께 병 고치는 능력을 받았어요. 그런데 막상 간질 환자가 오자 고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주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아멘. 일이 그렇게 되자 제자들이 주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왜 우리들은 고치지 못했습니까? 그랬더니 주님께서 바로 믿음이 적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세상을 살아갈 때는 여러 가지 믿음이 필요합니다. 버스를 탔을 때는 그 버스 운전기사가 운전을 잘 할 거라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정해진 코스대로 갈 거라고 믿어야 그 버스에 올라탈 수가 있습니다. 만약 기사의 운전 솜씨를 믿지 못하고 버스가 그 노선대로 갈 거라고 믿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느 버스도 탈 수가 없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음식을 먹을 때도 이 음식을 먹으면서 나는 이 음식을 먹고 괜찮을 거야 라고 믿을 수 있어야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옛날 왕들이 그랬던 것처럼 기미상궁이 기미를 해주고 나서야, 우리도 그것처럼 이 음식이 괜찮은지 시험을 하고 나서야 음식을 먹을 수가 있게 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믿음의 중요성은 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이 일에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야말로 의사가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사람을 고치는 것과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의사가 수술할 때 어때요? 자신이 받은 훈련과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을 동원해서 사람을 고치고 또 약을 써주고 그렇지요. 그것처럼 우리들은 하나님의 능력에 전적으로 의지해야만 주님의 이름을, 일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신앙의 힘이고 곧 믿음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 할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늘 자신 없어 하거나 불안해하고 그렇다면 아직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죠. 반대로 지금 누리고 있는 축복에 대해서 지나치게 만족하고 익숙해져서 그것이 마치 내 자신의 능력으로 이룬 것인 양 한다면, 원래부터 내가 소유했던 것인 것처럼 한다면 그 모든 것이 바로 축복의 근원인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잃어버리면 어느 순간 우리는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렇게 치유 능력을 상실했어요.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내 생각으로만 판단해서 행동 반경을 좁히는 것. 두 번째는 하나님을 잊고 나의 능력만을 과신하는 것입니다. 지금 주어진 상황이 너무도 암담하고 비참한 것이어서 도저히 계획대로 진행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막막하십니까?
또 내 앞에 있는 장애물이 너무 커서 해결하기는 불가능해 보여서 포기하고 계십니까? 지금이야말로 하나님을 의지할 때입니다. 우리의 판단으로는 질 수밖에 없는 상황임에도 바둑의 고단자가 전혀 생각지 못한 묘수를 써서 고비를 넘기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한 묘수를 사용하셔서 우리의 상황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 산이 저기로 옮겨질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또 우리 담임 목사님, 장로님, 또 각 선교회를 위해서, 교회학교와 청년부 위해, 대입 수험생 위해, 또 몸이 아프신 분들을 위해, 그리고 십일월 일일부터 우리가 같이 할 다니엘 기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님, 오늘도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의 믿음 없음을 주님 앞에 내어놓으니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약할 때 강함으로 함께해 주시오며 주님, 저희가 작을 때에 주님, 주님께서 큰 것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저희의 나아갈 길에 장애물이 있고 저희가 때때로 넘어지고 주저앉을지라도 주님이 내미시는 손을 붙들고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다리에 힘을 주시옵시고 저희의 손에 힘을 주시옵시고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의 마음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여, 때때로 저희가 몸이 약하고 곤하고 또, 또 병이 들어서 아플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여, 아픈 곳에 주님께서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과 같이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